안녕하십니까, 벤츠백과 정용화 주임입니다. 오늘 양쪽으로 괴물 같은 차량들만 한번 태워봤습니다. 바로 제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블랙 색상 차량 같은 경우에는 AMG GT55 4MATIC 플러스 차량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화이트 색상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롭게 국내에 출시가 된 AMG GT63S E 퍼포먼스라고 하는 AMG에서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두 대를 가지고 온 이유는 여기 있는 블랙 색상 차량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보시려면 이전에 제 영상 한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또한 굉장히 하이엔드급 차량이라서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F1 포뮬러 1에서 세이프티 카로 사용 예정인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실제로 그 기술력이 어느 정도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AMG GT63S 이 차량을 위주로 한번 설명을 도와드릴 거고요. 일단 이 두 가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할인이 그렇게 높은 차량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기본적인 할인은 어느 정도 맞춰 드릴 거고, 혹시라도 이 차량들 프로모션이 궁금하시거나 견적이 좀 궁금하시다 하시면 한번 저한테 먼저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진짜 멋진 이 두 가지 차량 정말 좋은 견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두 대의 멋진 차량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보시죠. 일단 이 두 차량 전면 모습 딱 비교를 해봤을 때 진짜 이 차량의 전체적인 생김새는 동일합니다. 사실 거의 다른 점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완벽하게 똑같기 때문에 사실상 자세히 안 보고는 이 두 가지 차량을 좀 판별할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AMG GT63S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제 옆에 있는 AMG GT5 모델 한번 보시게 되면, 우리가 항상 AMG 모델 이야기할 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파나메리카나 그릴, 이 수직선이 크롬으로 장식이 되어 있죠. 그리고 하단 범퍼 부분에도 제일 앞쪽이 이렇게 크롬으로 장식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옆에 있는 AMG GT63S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 패키지 덕분에 수직선 자체가 블랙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하단 범퍼 부분에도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바뀌어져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딱 보셨을 때 이 AMG GT63S 색상이 일반 화이트가 아니라 무광 화이트입니다. 저희는 이제 Opalite White Magno라고 부르는 색상인데, 이 무광 화이트가 AMG GT63S의 이 나이트 패키지랑 같이 함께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진짜 차 모습이 굉장히 이쁩니다. 정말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고, 여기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좀 더 패턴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AMG GT63S 선택하실 때 기본적으로 나이트 패키지가 있어서 이런 화이트 색상 하셔도 굉장히 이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가지 차량 사실상 외부에서 생김새 차이는 일단 전면부에서는 여기 끝이에요. 하지만 이 차량 두 대는 55랑 63이죠. 엔진 한번 보시죠. 괴물 같은 이 두 가지 차량의 엔진룸을 열고 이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엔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두 차량 엔진룸 딱 비교를 해보면 엔진룸이 완전히 똑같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차량 똑같은 엔진을 써요. 일단 이 두 가지 차량 엔진이 M177이라고 하는 이런 AMG 63 차량들에 주로 많이 들어가는 대배기량 4000cc 8기통 V형 8기통의 엔진입니다. 그렇기도 하고 이 엔진은 이 장인 한 명이 이 엔진의 모든 조립을 담당하는 one man one engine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성도 높고 엔진에 대한 프라이드가 메르세데스 AMG가 정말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력 엔진을 같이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 있는 AMG GT5 같은 경우에는 55라고 하는 이 숫자가 굉장히 좀 낮죠. 그렇기 때문에 출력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출력은 476마력으로 이 V형 8기통 4000cc 엔진에 다소는 좀 아쉬운 출력대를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에요. 여기에 있는 AMG GT63S는 612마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의 100%를 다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 차량은 아까 e-Performance라고 하는 기능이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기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 보면 제가 조금 이따 트렁크 보여드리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전기 모터도 뒤쪽에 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200마력을 더 보태줘서 사실상 800마력짜리 엔진이에요. 그래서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지만 일단 기본적인 엔진은 동일한 걸 사용을 합니다. 외국에서는 현재 여기 있는 GT63S E 퍼포먼스가 끝이 아닙니다. AMG GT63S 프로가 나오기 때문에 그 차량은 정말 트랙을 위한 그런 차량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은 여기 있는 AMG GT63S E 퍼포먼스가 제일 높은 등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두 차량 이어서 이 측면 한번 같이 한번 비교해 보시죠. GT 차량들의 측면부 한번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에 조금 다른 포인트들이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자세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도 확실하게 있습니다. 두 차량 모두 long nose short deck body를 그대로 공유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라인은 거의 동일하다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차이를 보여지는 부분이 바로 휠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GT55의 휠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 일단 휠 자체는 21인치입니다. 굉장히 큰 휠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GT55의 휠은 보시다시피 유광 실버로 이루어진 휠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점 한번 잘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 색상 같은 경우엔 노란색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 AMG에서 브레이크 캘리퍼 색상은 꽤 많은 것을 뜻합니다. 이게 꼭 멋은 아니에요. 여기 있는 노란색 캘리퍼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전자식 LSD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서, 전자식 LSD가 들어간 차량들은 모두 다 이렇게 노란색 휠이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뒤쪽으로 왔을 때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는 리어 장식과 그리고 V8 bi-turbo 4MATIC Plus 이 로고 레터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기는 AMG GT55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다 실버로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기본적으로 뒷바퀴 쪽에는 rear axle steering 2.5도는 GT55나 GT63 모두 기본적으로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차량 스포츠카 치고는 굉장히 큰 바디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운전하기 굉장히 쉽다라는 점 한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사실상 여기 있는 AMG GT55는 제가 이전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주인공인 63 한번 보러 가시죠. AMG GT63S의 측면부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릴 부분이 좀 많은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일단 먼저 보셨던 AMG GT5랑 비교를 했을 때 기본적인 바디의 크기는 똑같습니다. Long nose short deck 바디를 그대로 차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을 옆에서 봤을 때 아름다운 비율이 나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 비율에 한몫을 하는 부분이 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여기 있는 AMG GT63S에 들어가는 이 휠은 아까 먼저 보셨던 AMG GT55랑 똑같이 21인치 휠이 들어가요. 이 휠 디자인 보셨을 때 정말 아름답습니다. 심지어 골드의 무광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AMG GT라고 하는 이 스포티한 차를 굉장히 잘 살려주는 느낌이고, 간혹씩 보시는 분들이 이거 애프터마켓 제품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하지만 여기 있는 휠은 순정입니다. 이 차량 휠 안에 보시게 되면 브레이크 캘리퍼 색상 골드인 거 보이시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메르세데스 AMG에서는 브레이크 캘리퍼 색상을 잘 보셔야 되는데, 캘리퍼 색상이 골드면 여기 들어가는 브레이크 디스크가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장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의 확실한 제동력을 보여줘요. 일단 기본적으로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굉장히 비싼 소재이기도 하고, 그리고 반영구적입니다. 그리고 열이 올랐을 때 굉장한 제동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 있는 AMG GT63S 800마력의 굉장히 빠른 차량을 잘 멈춰주는 그런 브레이크가 들어갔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서 또 편의사항을 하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AMG GT63S 지금 봤을 때 차가 굉장히 낮죠. 그렇다 보니까 과속방지턱 같은 거 넘어갈 때 기본적으로 앞이 좀 걸릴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여기 있는 AMG GT63S는 front lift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속방지턱 같은 거 지나갈 때 굉장히 편하게 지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은 Opalite White 마그노 색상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비되는 차량의 사이드 장식을 볼 수가 있고, 여기 적혀있는 V8 bi-turbo, 그 다음에 E-Performance라고 적혀져 있는 이 레터링 또한 다 보시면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나이트 패키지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가지고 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뒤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 차량의 손잡이 한번 보실 수가 있는데, 차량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다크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 문 열고 내릴 때 굉장히 고급감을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죠. 여기 있는 주유구인데요. 원래 주유구는 이렇게 누르면 열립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내부에 있는 레버를 당겨 주셔서 미리 가솔린 가스를 완전히 없애고 나서 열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두 가지 차량 저는 요 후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AMG GT가 뒷모습이 너무 이쁩니다. 한번 뒷모습 같이 보시죠. AMG GT5와 GT63의 후면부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후면부에서 딱 봤을 때 두 차량 디자인상은 거의 동일합니다. 왜냐면 거의 같은 차량이죠. 하지만 디자인적인 포인트 중에서 세부적인 부분을 좀 보시면 좀 달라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먼저 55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 일단 AMG GT55 같은 경우에는 가장 상단에 가변식 머플러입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버튼을 눌러서 스포일러를 올려주는 방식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AMG GT55도 진짜 너무 이쁜 디자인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사실상 이 차량은 옆면과 후면 모습 보여주면 진짜 누구나 반할 정도로 굉장히 이쁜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하단부에서 보셨을 때는 AMG GT55지만 63에 주로 들어가는 사각 머플러 팁이 크롬 장식으로 해서 들어갑니다. 이 머플러가 디자인 쪽으로 더 돋보이는 부분이 있고, 이 차량이 또 잘 달린다라고 하는 부분을 보여주는 디자인적 포인트죠. 그럼 이어서 GT63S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게 되면, GT63S 딱 보셨을 때 진짜 보법이 다릅니다. <laughs> 그만큼 굉장한 포인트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제일 상단에는 AMG GT55는 아까 가변식 스포일러가 들어갔었죠. GT63은 고정식 스포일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AMG GT55보다도 훨씬 더 큰 스포일러 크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뒤쪽에 있는 레터링 같은 경우에도 바깥쪽 테두리로 레드로 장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이 훨씬 더 빠른 차량이다라는 부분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 밑에는 여기 공간이 하나 보이실 텐데, 이 차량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충전시킬 수 있는 충전구가 뒤쪽에 위치하고 있고, 차량 실내에서 레버를 당겨주시면 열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여기 옆에도 디자인적인 포인트로 해서 약간 인테이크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 두 차량 딱 비교해서 보셨을 때 이 차량이 훨씬 더 빵빵해 보이지 않나요? 물론 이 차량이 무광 화이트라서 여기 있는 유광 블랙보다는 좀 더 윤곽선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실 수는 있는데, 여기 있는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 또한 이 차량이 더 빵빵해 보이는 포인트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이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는 아까 크롬이었죠. 여기 있는 63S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블랙 크롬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 진짜 차가 훨씬 더 스포티해 보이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고, 옆에 또 약간 더 날개 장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55 같은 경우에는 없죠. 하지만 이쪽에 있는 AMG GT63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도 공기 흐름을 좀 더 조절할 수 있는 날개 같은 게 장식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저는 그래서 AMG GT63S 저희 영업사원들이 이 차 딱 보고 하나같이 말하는 게 이 차 진짜 너무 이쁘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끝이라면 안 되겠죠. 이 차량들 트렁크 한번 같이 보시죠. 트렁크 딱 열어서 봤을 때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GT55 같은 경우에는 이전 세대보다 확실하게 훨씬 더 커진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어도 뭐 골프백이 들어가는 건 사실상 무리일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뭐 큰 보스턴백이나 캐리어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기 있는 AMG GT63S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쪽에 배터리 팩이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좀 솟아있는 이 턱 때문에 확실하게 큰 짐을 싣기에는 조금 무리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쪽 뒤에 배터리랑 그 다음에 하단에 차량의 출력을 도와주는 모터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퍼포먼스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두 차량 한번 실내 한번 비교해 보시죠. GT55 차량의 실내에 먼저 탑승했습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S클래스나 C클래스, GLC랑 거의 동일한 레이아웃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느껴지는 만큼 CL이랑 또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대시보드 느낌이 약간 항공기 엔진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송풍구 디자인 자체가 항공기 엔진을 토대로 만든 nacelle 디자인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항공기 날개처럼 이렇게 양쪽에 두 개씩 해서 총 4개의 송풍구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딱 앉았을 때 몸을 딱 감싸주는 이 느낌 자체가 확실히 이 차량을 타고 빨리 달리더라도 굉장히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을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이 차량의 시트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지금은 비닐이 좀 가려져 있지만 딱 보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편할 것 같은 그런 시트를 가지고 있죠. 이 시트가 지금 제가 앉아 있지만 꽤 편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또 편하기도 하고, 이 차량에서 컴포트 메뉴 들어가면 마사지 시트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경쟁 차종에 비해서 이 편의사항이 꽤 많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차량 크기도 꽤 넓은 편이고, 뒤쪽에도 또 뒷좌석 공간이 있다 보니까 뒤엔 물론 짐 놔두는 공간이겠죠. 그 정도로 꽤나 공간성이 있는 차량이다 라는 부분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63 차량 한번 보시죠.
63 차량 실내에도 일단 탑승을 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딱 봤을 때 AMG GT5랑 큰 차이가 없어요. 완전 똑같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좀 다른 점이 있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버튼들 중에서 충전 버튼을 볼 수도 있고, 이 도어 쪽에는 주유구를 열 수 있는 버튼도 따로 있습니다. 그렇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차량을 시동을 한번 걸어보게 되면 방금 이게 차량 시동 건 거예요. 네, 왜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처음에 시동을 걸고 처음에 주행할 때까지는 기본적으로 차량이 전기로만 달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시동 걸더라도 굉장히 조용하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일상적으로도 쓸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하지만 좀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하면 일단 차량 모드를 보게 되면 차량 모드가 기본적으로 컴포트, 스포츠, 그 다음에 스포츠 플러스, 레이스 모드, 그리고 전기 모드가 있고 배터리 홀드라고 하는 모드가 따로 있어요. 굉장히 전기 모드도 추가가 되어 있다 보니까 기본적인 주행 모드가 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게 시동 걸 때 전기다 보니까 AMG GT5보다는 처음에 시동 걸 때 이런 퍼포먼스적인 느낌은 확실하게 덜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게 이 시트 부분이에요. 시트 기본적으로 버킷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앉으면 AMG GT5보다 확실하게 불편해요. 이 AMG GT라고 하는 차량들 자체가 이런 쪽으로 좀 더 매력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저는 솔직하게 이 차량에는 이 시트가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마지막 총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두 가지 차량 비교 한번 잘 보셨나요? 이제는 금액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있는 AMG GT5 같은 경우에는 2억 800만 원대라는 2억 초반대의 금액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있는 AMG GT63S 같은 경우에는 2억 7천만 원이 좀 넘어가는 2억 후반대의 금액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차량이 경쟁하는 모델은 뚜렷합니다. 여기 있는 AMG GT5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 911과 주로 경쟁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 있는 AMG GT63S 같은 경우에는 911의 끝판왕 911 터보와 경쟁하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시장의 평가 자체가 이 포르쉐 911에 대한 선호도가 좀 더 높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 못지않은 그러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차체가 일단 long nose short deck에 굉장히 매력적인 바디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차량의 내부에 들어가는 편의 옵션 자체가 911보다 좀 더 많은 게 좀 더 특징적이에요. 배기음에서 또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되는데, 포르쉐는 배기음이 조금 더 얇은 편입니다. 좀 더 이 소리를 딱 들었을 때 포르쉐의 배기음 좀 얇고, 여기 있는 저희 메르세데스 AMG에 들어가는 엔진들은 모두 이 배기음 자체가 굉장히 두꺼운 느낌이 확실하게 들어요. 심지어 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덕분에 전기로만 주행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경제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요즘 사실 911 좀 흔하잖아요. 하지만 여기는 AMG GT63 같은 경우에는 이런 차량을 보시는 분들은 또 희소성을 또 많이 보시기 때문에 여기는 AMG GT63S 굉장히 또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여기는 AMG GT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약간 판매의 목적보다는 또 여러분들께 좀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그런 차량이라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다음번에 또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기 좋은 프로모션이 높고 재고가 많은 그런 차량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